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우리가 저혈압의 어, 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흔히 고혈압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많이들 걱정을 하고 또 그것에 대한 치료에는 많은 사람들이 공을 들입니다. 하지만 저혈압에 대해서는 인식조차도 못 하시는 경우가 많고, 또 굳이 그것을 치료해야 되느냐, 그 다음에 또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어, 그것을 모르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혈액의 압력이 되겠습니다. 결국은 혈액이라고 하는 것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에 의해서 많이 좌우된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혈액이라고 하는 건 혈구하고 액, 물에 의해서 구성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물론 그 안에 또 우리 혈구, 뭐 적혈구, 백혈구, 혈소판, 그거 말고도 뭐 콜레스테롤이다, 지질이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성분이 있겠죠. 그러면 우리가 저혈압이라고 하는 형태는 대개 뭐냐면 이 혈액에서 물이 많이 줄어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혈액이 줄어있기 때문에 뭐 혈액이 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모든 증상들이 오겠죠. 심장에서 가장 먼 쪽인 손발 끝까지 못 가니까 손발이 차다. 그 다음에 머리 쪽으로도 우리가 중력을 거스려서 펌핑을 하지 못하니까 이제 어지러움증이 오거나, 아니면 머리가 항상 띵하고 두통, 편두통, 또 머리 쪽으로 혈액이 못 가니까 이제 탈모 증상, 아니면 우리가 새치, 그 다음에 흰머리, 뭐 이런 증상이 많이 오고, 또 피부 쪽으로도 혈액이 잘 많이 못 가니까 피부가 건조하고 가렵고 뭐 아토피, 여드름 이런 증상이 많이 올 겁니다. 그 다음 평소에 혈액이 잘 못 가서 산소를 운반하지 못하니까 피로를 가장 많이 호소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좁은 공간, 뭐 밀폐된 공간, 뭐 백화점이랄지 지하철 안이랄지 어, 좁은 사무실 이런 데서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잠이 안 오고 뭐 이런 증상을 나타나는 게 되게 저혈압이에요. 그 다음에 앉았다 일어날 때 혈액은 아래로 쏠리기 때문에 머리 쪽으로 혈액이 못 가니까 핑 돌고 어지럽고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게 바로, 그 다음에 이제 혈색이 바로 창백하면서 어, 뭐 이런 것들 증상들이 다 저혈압의 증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저혈압의 증상은 내가 몸에서 수분이 자꾸 빠지게 되는 그러한 것들 요인이 없는가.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소변, 내가 소변이 잦아지는 요인이 없는가. 그 다음에 설사를 잘 하지 않는가, 땀을 많이 흘리지 않는가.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시면 대개 그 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혈압이 너무 떨어지는 사람들은 적당하게 염분을 섭취해서, 우리가 짜게 먹는 게 무조건 나쁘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런 저혈압 환자들은 오히려 조금 적당하게 어, 염분을 섭취해서 수분을 많이 끌어들이면서 혈액량을 늘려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저혈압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 몸에서 이 저혈압을 만회하기 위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면서 혈액을 높이는 보상성 고혈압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혈압을 어, 꼭 어, 치료를 받으셔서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